뭐야? 얘 끝난 것 같은데?
쟤들이랑은 얘기 끝냈어. 들어가도 별거 없을걸? 시체랑 얘기하긴 힘들 텐데.
보면 깜짝 놀랄걸? 내가 재주가 좀 있거든. 만나서 반가웠어.
뭐야, 제키 어딨어? 갑자기 지나가, 씨. 제키 어딨어? 이 새끼 여기, 저기 안에 있는데? 육십 미터면 바로 앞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니, 금방 또 얻어졌네? 아니, 이런 버그. 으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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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유. 새끼 나와. 새끼 나와. 뭐해? 뭐야? 야, 제키 제 친구가 저기 안에 있어요. 제키가 저기 있어요. 버그 걸렸는데? 아니, 불러와야지. 잠시 소란이 있었어요. <laughs> 그 부분 다 버그입니다. 쟤랑 원래 같이 나와야 되는 게 그건데 안 나왔어.
가자, 브이. 빨리 여기. 그 희한한 새끼네.
제키가 중간에 꼈거든? 진짜 저기 있다. 오케이. 왜 안 와? 덤덤 가자. 아까 제가 꼈거든. 덤덤 가자.
이 유택 새끼들. 나 저딴 걸 날린다니까. 일단 나가자.
뭐야?
나가서 얘기.
덤덤 어딨어? 덤덤? 덤덤! 갑시다. 그래, 제키가 아까 그 중간에 껴가지고 부서졌어. 오, 간지 나는데 이런 식으로 입어야겠다.
잠깐!
적과 교전 중.
쏘지 마!
덤덤.
쟤들하고 할 얘기 있어. 내 부하들을 쐈잖아.
잠깐만. 한 번 더 불러올게요. 한 번 더 불러올게요 이거. 덤덤까지 앞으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해보고, 그냥 중간에 사라지는 거면 덤덤이 사라지는 게 맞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 한 번만 생각, 어, 확인해볼게요.
가자, 휘. 빨리 여기. 희한한 새끼네.
어딨어? 가자. 가자고. 야, 덤덤 너도 가자. 가자 덤덤. 어, 가자 덤덤. 뭐해? 야, 연사야? 아, 충전식이구나. 왜 안 가? 왜 안 가? 왜 안 가, 엄마? 야, 왜 안 가, 엄마? 와, 임마, 와, 오라고. 어? 사, 아, 사라진 게 아니고 여기 있구나. 덤덤 뭐해? 가자. 가자, 덤덤. 뭐야, 그냥 안, 못 가는 건가? 가자, 덤덤. 그렇지. 아, 이게 버그 걸렸었구만. 가자. 덤덤.
아이, 밀리테크 새끼들. 아이, 저딴 걸 날린다니까. 일단 나가자. 나가서 얘기해.
덤덤 이러면 사라지네? 아, 그럼 간 거겠지 뭐. 사라지네. 어차피 못, 못 가네. 갑시다.
잠깐! 쏘지 마! 쟤들하고 할 얘기 있어.
빠르게 넘기겠습니다.
내 부하들을 쐈잖아.
나 혼자 쐈잖아.
놈들이 먼저 쐈어.
아는 놈이야?
글쎄, 밀리테크는 그런 거 신경 안 쓸 텐데. 뭐, 네가 스타우트랑 거래했으면 난 그러니 보내.
이거는 봤으니까 빠르게 넘길게요. 아, 오케이.
와.
널 미... 스타우트. 근데
안 봐도 뻔한.
그래. 멜스트롬과
원하, 아, 얘 끝난 것 같은데?
쟤들이랑은 얘, 시체랑 얘기해.
보면 깜짝 만나.
오케이. 저기.
아, 씨발. 진짜 살아서 나올 수 있을까 싶었다니까.
아이, 그럼. 어, 우리 꽤 잘 맞지 않아?
우린 잘 맞는다니까.
음?
그렇긴 하지.
이렇게 사는 것도 나쁘지 않네. 어차피 인생 한 번인데.
그게 바로 성공의 달콤함 아니겠냐? 덱스한테 연락해. 장난감 구해놨으니까 애프터라이프에서 축하 파티나 하자고 말이야.
음흠.
이따 봐, 브이.
오케이. 아, 됐네?
일은 어떻게 됐지, 브이?
뭐야? 아, 얻었지.
로봇 챙겼어.
뭐야?
별 문제 없었나? 밀리테크가 움직일 김새가 있거나 하진 않고.
당연히 문제가 있었지. 로이스란 새끼는 너랑 브릭이 거래한 걸 개무시하던데.
어떻게 구슬렸지? 그 기업 여자를 써먹었나?
음흠.
스타우트를 만나서 거래했어.
이런 이런.
아, 좀 기다리세요, 선생님.
거래할 때 쓰라고 크레드 칩을 주더라. 그래서 경고하고 거래했지.
배짱이 아주 대단한데, 브이.
그럼. 아, 준비 끝났어. 이제 뭘 하면 되지?
준비는 끝났어. 이제 뭘 하면 돼?
이제 너한테 의뢰한 것처럼 바이오칩을 가져오면 돼. 나머지는 애프터라이프에서 얘기하지.
응, 오케이. 메인 무기로 써야겠다. 아니, 저거. 불안한 마음을 마시게.
거기서 보자고.
그래, 좋아. 금방 갈게.
이따 봐, 브이.
오케이. 어, 좋아요. 레벨업도 했구연. 일단 지능을 먼저 마스터를 다 하고, 퀵해킹이 짱이거든 지금. 십 퍼센트 증가. 아, 저 좋은데. 어, 저 좋은데. 아, 오. 이것도 올려, 올릴 거 진짜 많다. 이거 빨리 퀵핵을 레벨업 좀 해가지고 빠르게 지금 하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애프라이프 근처에 있는 걸로 가서 갑시다. 좋아요. 저거까지 합시다. 액트 원 빠르게 끝내자. 와카코까지 만나야 돼 지금. 돈, 돈도 벌어야 되고 애프타입 라이프까지 가야 되고 지금 할 거 많아요. 그 얼마나 기도했어.
근데 오늘 밤에 약속 있단 말이야.
라디오에서 뭐야?
엄마 진짜 좀 내일 말해준다니까.
<laughs>
이제 끊어야 돼, 엄마. 사랑해.
아, 엄마한테 왜 이렇게 그래?
타이밍 한번 좋은데?
음? 어머니는 좀 어떠셔?
어머니는 별일 없으시지?
어, 뭐... 내가 걱정돼서 그러시는 거지 뭐.
음흠.
너 엄마도 걱정이 되니까 그러시겠지. 내가 다른 웰즈 가문 애들처럼 어디 쓰레기장에서 썩고 있는 건 아닐까 하시면서. 이제 괜찮다고 말하는 것도 지친다.
음.
매번 괜찮다고 할 때마다 거짓말만 계속 늘어놓는 기분이란 말이야. 그래도 이제 내일이면 끝이야. 우리가 간다. 애프터라이프. <laughs> 예!
음흠. 오케이.
웃겨.
뭐가?
이 도시에서 제일 끝내주는 의뢰가 오고 가는 곳이라더니 별 볼일 없어 보이잖아.
음흠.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가 중요한 거지.
오케이. 가자.
그럼 딱지 뗄 준비됐어? 예! 가자!
<laughs> 그럼. 가자. 얘를 부모님한테 보내줘야지 얘도 이제 무기를 좋은 거 줍니다.
예전엔 여기가 영안실이었다던데 말이 돼?
야.
말이 안 되지.
내 말이. 우리 태어나기 한참 전 일이야. 사람 죽으면 매장해주던 시절.
어. 그런 데구나.
음, 뭐 하는 촌놈들이지?
아, V라고 불러. 재키 윌슨. 어.
덱스터 드션의 친구야. 덱스가 우릴 기다린다고.
덱스, 어떤 멍청이들이 당신을 좀 보러 왔답니다. 그런가요? 알겠습니다.
음.
잠깐 기다리라고 하시는군. 가서 뭐라도 좀 마시면서 쉬고 있어.
오케이.
그러려고 했어, 친구.
고맙다.
왔어.
이야, 여기 애프터라이프구만, 여기가. 요.
시티 심장부에 바로 저기라고. 심장 뛰는 소리 들리니? 이게 꿈인가?
음흠.
수잔 포레스트, 보아보아, 어쩌면 모건 블랙핸드까지.
오.
그 의자에 앉았고 그 바에서 골아떨어졌지.
<laughs>
우리도 드디어.
그럼.
저기 나이든 숙녀분 보여? 저 여자가 로그야.
안 보여.
나이트시티 최고의 픽서지.
아, 쟤. 아, 로고가 저 있구나.
덱스가 최고 아니었어?
무슨, 로그는 덱스가 기저귀에 똥 쌀 때부터 일을 주선했거든. <laughs> 로그가 여기 주인이야.
오.
뭐 드릴까?
어. 네가 주문해.
네가 해.
올드 패션 데킬라 두 잔에 맥주 조금 넣어주고 칠리 얹어서 줘.
조니 실버핸드 두 잔 금방 줄게.
데킬라. 음?
바로 그거야.
따로 공부 좀 해왔나 보네.
술 이름 치곤 신기하네.
전통이야. 단골 손님 이름이 술 이름이 되는 거지.
어. 뭘 하면 내 이름을 딴 술이 생기는 거지?
음, 내 이름을 딴 술도 있으면 좋겠다.
죽으면 돼. 그것도 아주 멋있게. 작전하다 죽는 게 최고지.
음.
이야, 그거 멋진 전통이네.
요. 이걸 위하여.
이걸 위해.
에이, 알았어. 그래, 그러지 뭐.
<laughs> 살아있는 전설 같은 건 없는 건가?
내 이름을 남길 수만 있다면 죽는 게 뭐 대수야?
그럼 먼저 전설이 돼야지. 죽음은 마지막 정점을 찍는 것뿐이야.
음.
어, 나는 제키 웰즈야. 내가 웰즈표 특제 레시피 하나 알려줄까?
음, 그래.
보드카 온다락, 라임즙, 진저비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사랑 한 큰술.
<laughs> 좋아, 기억해두지.
음.
덱스가 발굴했다는 인재가 너희구나.
음. 아, 그럼.
그냥 뭐 일 받은 거야.
오, 덱.
그쇼님이 보자신다.
아, 오케이.
행운을 빌게.
얍.
고마워.
이쪽으로.
오케이. 빨리 가.
이야, 이 친구 되게 크네. 운동 좀 해? 음. 나도 격투기 하거든.
<laughs>
외국 무술도 할 줄 알아? 권법? 인술? 음. 그럼 나도 눕힐 수 있을 것 같아? 물론, 여기다.
오, 새끼. 개센데. 야, 여기 거기잖아. 너무 미래된 스폰가요? 더 이상 얘기 안 하겠습니다. 아, 지금 현 시대가 아니라 과거 시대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 엑셀 이번에도 현금으로 계산하지. 알았어.
음.
이게 누구야? 브이 아닌가?
아이, 그럼.
하! 드디어 다들 한자리에 모였네.
오프라인으로는 처음이지?
아이, 그럼.
플랫헤드는?
왜 나한테.
안녕, 우리 귀염둥이.
오케이.
자, 그럼 괜찮으니까 편하게 앉아.
아, 오케이. 뭐, 나 여기서 앉는 거야? 그렇구만.
좋은 부스네. 방음도 돼?
제키.
자, 자, 뭐 맞는 얘기 한 거야. 이제 좀 민감한 얘기를 꺼내야 하거든.
음.
뭐 다들 괜찮다면 먼저 V한테 질문 하나 할까 하는데.
어허.
이블린 파크랑은 어떻게 됐어?
어.
괜찮았어. 콤브라 패키지 내부까지 봤어.
뭐 잘 된 것 같아. 이블린이 기록한 원본 비디로 콘페키 플라자 내부를 돌아다녔어.
그래, 그건 버그가 말해줬어.
음.
그러면 목표도 알겠네. 아라사카 요리노부, 회장의 아들이자 후계자야.
그래, 이름값은 더럽게 비싼데 재능은 좆도 없는 놈이지.
맞지.
이블린 파크의 특별한 친구였나? 그래서 일 얘기만 하고 끝났어? 다른 건 없었고?
어... 있었지. 이분이 너 빼고 하자던데.
한 가지 더 있어. 이블린이 따로 제안을 하나 했어.
다른 제안?
아하, 중개인을 빼고 둘이서 오 대 오로 나누자 이거지.
뭐?
중개인을 빼자고?
음.
<laughs> 시발, 그건 난년이네.
여기선 이제 정식하게 가겠습니다.
<laughs> 의뢰인이 항상 그렇지 뭐.
음.
이런 정보를 공유해주다니 고맙군, 프이. 알겠지만 신뢰란 건 오래도록 잘 지낼 동업관계를 맺으려면 반드시 필요한 요소야.
음. 그럼. 그럼 계획을 정리해보자고.
이제 계획 얘기를 해볼까? 뭘 하면 되는 거야?
이거.
샤드. 음.
그럼 일단 볼까?
내가 덱스랑 물밑 작업은 다 해놨어. 간단한 일이니까 걱정할 필요 없어.
오케이.
어, 더 자세히 말해줄래?
델라메인 택시를 타면 콘페키 플라자 정문까지 데려다 줄 거야. 그 다음 가짜 신분으로 유유히 들어가는 거지. 그리고 버그의 도움을 받아 호텔 서브넷을 뚫고
오. 음.
나 말고 플랫헤드도 있어.
어허.
마지막으로 요리노부의 펜트하우스에 잠입해서 relic을 빼내는 거야.
알고 있겠지만 몰래 들어가는 거야.
어.
아무도 안 죽이는 게 좋아.
티버그는 계속 통신으로 연결돼 있을 거야.
어허.
다른 질문 있으면 해봐.
어, 오케이.
다 알아들었어.
좋아.
그럼 속전속결로 가야지.
난 질문 있는데 그 얘긴 언제 하지?
음.
지금 얘기하지. 신참한테는 원래 삼십 퍼센트만 쳐주거든. 하지만 이번에만 예외로 해볼까 하는데 사십 퍼센트로 하는 건 어떨까 해.
어.
이건 솔직하게 얘기해준 보답이야.
오. 고마워. 그런데 돈 말고 중요한 게 있어.
고마워, 덱스. 그런데 난 돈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서 말이야.
흥미로운 얘기군. 그래서 돈보다 중요한 게 뭐지?
음. 어. 어, 복수 같은 거?
복수. 아라사카한테 갚아줄 게 있어.
무슨 사연이라도 있나 보네.
어.
하나만 더. 콘페키에서 무기는 꿈도 꾸지 마. 보안문 때문에 다 걸리거든.
어허.
그러니 무기는 차에 가만히 놔두고 대신 그 케이스에 플랫헤드를 넣어서 가져가.
신분에 딱 맞게 끝내주는 정장도 준비해뒀어.
어허.
죽이는데?
야.
고마워.
혹시나 해서 말하는 건데 돈은 언제쯤 받을 수 있는 거야?
그거야 이블린의 일 처리에 달려있지. 아무리 오래 걸려도 이 주 정도면 충분할 거야.
그럼 그동안은 숨쉬기 운동이나 하고 있을까?
어.
숨소리도 내지 말아야지. 아라사카가 사방에 눈을 깔아놨으니까.
어, 비 내리네요? 빗소리가 나, 비 냄새가 나네.
옛말에 이런 게 있지. 인생은 연애라고. 그러니 놀아봐야지. 너무 취하지 말고.
어허.
네 차는 준비해놨어.
오케이.
이제 나도 가야겠네.